여러분, 저번 시간에는 GPT 최신 모델 소개와 GPT-4o의 이미지 인식 기능을 알아보고 이를 활용해 텍스트를 추출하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죠. 그때 보셨던 것처럼 GPT-4o가 이미지 속의 텍스트뿐만 아니라 맥락까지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이 교육 현장에 얼마나 유용할지 감이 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기능을 한 단계 더 심화해서 실제로 선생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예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과학실에서 시약장을 정리한 작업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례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학생들의 그림 작품을 평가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예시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두 예시는 모두 단순한 이미지 인식에서 벗어나 교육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업무를 줄여주고 평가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고급 활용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GPT-4o의 이미지 분석 기능을 어떻게 더 깊이 활용할 수 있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먼저 실시간으로 GPT-4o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활용 과정이 선생님들께 직관적으로 다가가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보완하고자 사용할 아이콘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사진기 아이콘은 모니터 화면에 이미지를 캡처하거나 사진을 촬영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사진 자료를 올리기 위해 GPT 어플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클립 모양 아이콘은 저장해 가지고 있는 첨부할 파일을 의미하고 화살표 모양의 업로드 아이콘은 캡처나 직접 찍은 사진 파일을 GPT-4o에게 업로드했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키보드 아이콘은 직접 채팅창에 타자를 치며 텍스트를 입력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아이콘을 통해 실제 GPT-4o 사용 과정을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학교 과학 업무에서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시약장 정리 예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만든 과학실험 안전 매뉴얼 초등학교 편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뉴얼에서는 화학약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분류 체계와 보관 방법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약을 올바르게 분류하여 밀폐형 보관함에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와 있고요. 하지만 학교마다 보유하고 있는 시약 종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해당 학교의 시약 목록에 맞게 적절히 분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럴 때 정말 든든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GPT-4o의 이미지 인식 기능을 활용하는 건데요. 먼저 매뉴얼의 분류 체계를 캡처하고 업로드하여 참고 자료로 쓸 수 있도록 요청한 다음 정리할 시약을 보이도록 배치하여 사진을 찍어 올려 GPT-4o에게 분류 작업을 요청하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GPT-4o가 각 시약장의 성질과 보관 기준을 분석하여 밀폐형 보관함의 적절한 위치에 분류해주는 방법을 제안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선생님들이 매번 개별 시약을 검색할 필요 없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시약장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과학실의 안전관리가 한층 수월해지겠죠? 그럼 이제 이 방법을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PT-4o에게 화학약품 분류 체계에 따른 보관 방법을 캡처한 이미지 자료 업로드와 함께 나는 초등학교 과학 과목 담당 교사로 실험실에서 시약을 관리하고 있어. 내가 시약을 원칙에 맞게 시약장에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줘. 일단 내가 그에 알맞은 자료들을 줄 테니 이 자료들을 숙지하고 내가 앞으로 올리는 사진들의 시약들을 어디에 넣어야 하는지 잘 분류해줘 라고 쓰고 질문을 입력합니다. GPT-4o가 이미지 자료 내용을 바탕으로 시약의 무기화합물, 유기화합물, 위험물질과 같은 분류체계를 이해하고 준비를 마치고 자료를 잘 숙지했다는 답변을 확인하셨다면 선생님들께서는 실제 보유 중인 시약 사진들을 촬영하고 이를 GPT-4o에 업로드를 하면서 여기 시약들을 위의 분류 기준으로 분류해줘 라고 요청을 합니다. GPT-4o가 사진을 분석하여 시약을 확인하고 이의 성질을 보관 분류 기준에 따라 잘 분류해 주었습니다. 오른쪽의 사진은 실제로 제가 찍은 사진들이고 구연산, 이산화 망가니즈, 양배추지 시약, 묽은 염산 등 라벨이 잘 보이게 찍었더니 제대로 인식을 하였네요. 이처럼 4개 정도의 시약을 찍으시는 게 분석에 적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문이 4개인 밀폐형 보관장의 이미지 자료를 캡처 후 업로드하고 이를 직접 보관하는 방법을 물어봅니다. 여기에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 이에 GPT-4o는 자신이 분석한 시약들을 분류 기준에 맞게 분류해주고 위치까지 말해줍니다. 이 정도도 충분하지만 더 보기 편하게 정리해달라고 GPT-4o에게 부탁해봅니다. 위의 내용을 표로 시약장 위치에 맞게 시각화해서 만들어줘. 그랬더니 표를 활용해 진짜 문이 4개인 시약장 마냥 시각화하여 직관적으로 바로 정리를 할 수 있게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이 표를 활용하면 선생님들이 실제 시약장을 정리할 때 시각적으로 더 쉽게 정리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생겼습니다. 눈치채신 선생님들도 계실 텐데 바로 묽은 염산이 문제입니다. 성질은 산성이지만 분류는 위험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물 자리에 보관해야 할지 산성화학약품에 보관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도 질문해 보기로 합니다. 자, 이에 관해 질문을 해보면 묽은 염산을 산성 위험물 전용칸이 따로 있다면 거기 보관하는 것이 이상적이라고 하고, 아니면 일단은 왼쪽 위 산성 화학약품 칸을 추천합니다. 실제로 염산이 염기성 화학약품 칸에 암모니아가 있는 경우 아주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 어느 정도 알맞은 제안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바로 상황에 맞는 요청과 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GPT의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는 사실 문이 두 개인 밀폐형 보관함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리도 요청해 봅니다. 참고 사진을 넣고 여기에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지 시약장 위치에 맞게 넣어야 할 시약을 표로 시각화해서 만들어줘 질문을 하니 이렇게 적절한 답변을 주었고, 저는 GPT-4o를 활용해 시약 정리 업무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례를 보시고 내 업무에는 이렇게 활용해볼까? 라는 생각을 해보시고 연구해보시면 저보다 활용을 더 잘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사례를 주변 선생님들과 서로 나누시면 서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나중에 언제 저를 만나신다면 저에게도 귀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학생 평가에 활용하는 예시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그림 작품 평가는 그냥 그림만 업로드하면 GPT가 자신이 하고 싶은 여러 가지 답변을 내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평가 기준을 같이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선생님들께서도 평가를 잘 하실 수 있지만 좀 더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먼저 평가에 관련된 정보, 평가 기준 등을 캡처해서 붙이고, 나는 초등학교 6학년 담임교사야. 내가 준 자료를 참고해서 내가 지금부터 올리는 학생 작품들에 대한 분석을 해줘 라고 질문을 입력합니다. 이전 GPT가 이미지 분석 기능이 없었을 때는 일일이 자료를 설명하는 글을 썼어야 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자료를 바로 붙여도 되니 꼭 써보셔야 할 정도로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자, 이제 자료를 분석한 GPT-4o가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학생 작품 사진을 올리고 첫 번째 학생 작품이라는 말을 같이 입력합니다. 이렇게 말을 써야 하는 이유는 말을 안 쓰고 계속 작품만 올리게 되면 한 학생의 작품으로 착각하여 한 학생의 작품이 변화하는 과정을 평가해줘 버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진 업로드는 저 같은 경우에는 GPT 모바일 앱을 활용하여 사진을 찍어 바로 올렸고, 아니면 학생 작품을 찍은 후 저장해 이를 컴퓨터에서 올리는 방법 중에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GPT-4o의 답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서 GPT-4o에게 줬던 파일의 평가 자료를 참고하여 대상의 명암 표현, 그림자 표현, 표현력과 조형 원리 활용을 기준으로 정말 알맞게 평가와 조언을 해줍니다. 선생님들께서 참고하시기 참 좋게 말이죠.
추가로 평가 기준에 대한 답변도 해주며 어느 수준이 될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답변도 해줍니다. 학생 작품의 강점과 피드백도 참고하기 좋게 제공합니다. 물론 평가의 주체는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참고 자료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GPT-4o가 학생 작품이라고 하니 좋게만 평가해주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서 한 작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학생 작품도 업로드 해봅니다. 이번 분석에서도 평가 기준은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부족한 부분을 솔직하게 짚어주면서 이를 보완하는 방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가 기준 적용도 다를까요? 네, 다르게 평가합니다. 그리고 GPT-4o는 단순히 평가 기준을 적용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세밀한 피드백을 제공하여 평가 이후 보충학습에서 유의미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답변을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평가 기준의 적용보다는 추후 학생 개개인에 맞춘 맞춤형 피드백 및 학습 계획을 세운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생 평가에 관련된 연구에 관심이 많이 있거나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께서 GPT-4o의 이러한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신다면 더욱 유의미하고 창의적인 활용 방안을 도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두 가지 활용 예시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GPT-4o가 교육 현장에서 실제 활용 사례로 시약장 정리 작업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학생 평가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함께 확인하셨는데요. AI가 단순히 자료를 정리한 것 이상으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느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대단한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사실 이 기능들이 GPT-4o를 완성시킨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바로 PDF 파일을 업로드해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 웹 기반 자료를 바탕으로 답변을 얻는 기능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AI를 창의적이고 다채롭게 활용할 수 있는 더 유용한 팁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이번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